여러분들이 집중해야 하는 전략은 세 번째 전략입니다. 일 년 연봉을 월봉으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보상의 법칙을 이해합니다. 다음 세 가지 요소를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의 수요. 두 번째, 그것을 해낼 수 있는 능력. 세 번째, 대체 가능성. 자, 이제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요소, 여러분들이 하는 일의 수요. 이것은 사실 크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니즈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 세 번째, 대체 가능성. 이것은 두 번째 요소에 신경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될 겁니다. 전 이 두 번째 파트를 오랫동안 생각해 봤어요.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정답이라는 것을 말이죠.
You only have to focus.
여러분들은 이 세 가지 중 두 번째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그것을 해낼 수 있는 능력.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것을 잘하기만 하면 됩니다. 더 이상 어떤 경쟁 상대도 없을 때까지 잘해보세요. 경쟁 상대가 오직 여러분들 자신밖에 없을 때까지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 간에 마스터하십시오.
Just three strategies.
그러면 이제 돈을 버는 세 가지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세 가지 전략을 엠 원, 엠 투, 엠 쓰리라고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은 학교에서 절대 알려주지 않는 것들입니다. 학교에서는 돈을 버는 방법을 절대로 알려주지 않죠. 투자하는 법과 저금하는 법, 그리고 돈 세는 방법만 알려줄 뿐입니다. 첫 번째 전략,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의 시간을 돈과 교환하는 전략입니다. 인구의 구십육 퍼센트가 사용하고 있으며 전혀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이 방법으로 큰 돈을 벌어봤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전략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포화 상태라는 거죠. 시간과 돈을 교환하는 방식으로는 절대 연봉을 한 달 월급으로 바꿀 수 없을 겁니다. 두 번째 전략, 돈을 벌기 위해 투자하는 전략입니다. 이 전략은 인류의 삼 퍼센트만 사용하고 있으며 아주 훌륭한 전략입니다. 지금은 첫 번째 전략의 사람들이 이 방법을 듣고 조금씩 도전하기도 합니다. 그들이 벌고 있는 돈을 이 부분에 조금씩 투자하고는 있지만 그들은 어떻게 투자하는 건지도 전혀 이해하지 못한 채로 그들의 돈을 던지고 있어요. 대부분 돈을 잃고 말죠. 만약 여러분들이 돈을 투자하고 있다면 어떻게 하는 것인지 정말 열심히 공부해야 합니다. 아니면 정말 잘하는 사람을 찾아가세요. 세 번째 전략, 소득을 다양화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앞에 두 가지 전략은 잊어버리세요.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하는 전략은 세 번째 전략입니다. 이것은 백 명 중에 한 명만이 사용하고 있는 전략이에요. 인류의 일 퍼센트만이 모든 돈의 구십육 퍼센트를 가져갑니다. 저는 백만 달러가 넘는 돈을 매년 벌고 있어요. 처음에는 제가 뭘 하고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전 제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분석하기 시작했고 알고 보니 그것은 세 번째 전략이었습니다. 저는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는 똑똑해야만 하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세 번째 전략의 사람들은 수입원을 다양화함으로써 그들의 시간을 두 배, 세 배로 불립니다. 자, 그럼 어떻게 수입원을 다양화해야 할까요? 몇몇 사람들은 여러 가지 직업들을 가지려 할 겁니다.
하지만 이 전략은 다양한 직업을 갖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의 직업에서 소득원을 다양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올 수 있도록 세팅할 수 있어요. 과거에는 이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인터넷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매우 중요합니다. 집중해주세요. 앨빈 토플러는 그의 책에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이십일 세기의 문맹은 더 이상 읽고 쓰는 것을 못하는 사람이 아니다. 이십일 세기의 문맹은 학습하지 못하는 사람, 기존에 배운 것을 버리지 못하는 사람, 그리고 재학습을 하지 못하는 사람일 것이다. 이제 우리는 기존에 배웠던 것을 버리고 새로운 규칙을 학습할 줄 알아야 합니다. 세상은 너무나도 빠르게 변하고 있기 때문이죠. 지금 세상은 더욱더 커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실질적인 몸집은 작아지고 있으며 모두 인터넷 안으로 축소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개념이에요. 여러분들은 인터넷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비즈니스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수익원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었어요. 저희 회사도 같은 방법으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계적으로 돈을 벌어다주는 비즈니스 코치들을 육성하고 있어요. 인터넷으로 말이죠. 인터넷으로 수입원을 다양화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십시오. 일 년 연봉 한 달에 벌 수 있습니다. 통신기술의 발달로 사람들은 인터넷으로 돈을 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수십만 명의 온라인 셀러가 나타나고 있으며 유튜버, 블로거, 전자책 판매, 제휴 마케팅 등등 큰 자본을 들이지 않아도 나만의 작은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이 정말 많아졌어요. 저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디지털 노마드를 제 인생의 방향으로 설정하고 이를 목표로 열심히 노를 젓고 있습니다. 인터넷 기술의 발달로 이제는 노트북만 있으면 어디서든 일할 수 있는 근무 환경이 구축되었어요. 현 시국에 재택근무가 가능한 이유도 바로 인터넷 기술의 발달 때문이죠. 제가 느끼는 이 온라인 사업의 장점은 사람을 만날 필요도 없으며 언어만 익숙하다면 전 세계적으로도 비즈니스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회사를 다니면서도 유튜브와 아마존 사업으로 수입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즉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수입원을 확장할 수 있다는 뜻이죠. 제가 얼마 전에 제 또래 사람들과 얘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의외로 많은 분들께서 이 디지털 트랜지션이란 개념에 익숙하지 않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다시 한번 앨빈 토플러의 말을 인용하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십일 세기의 문맹은 새로운 것을 학습하지 못하는 사람, 그리고 기존의 것을 버리지 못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동기부여학과였습니다.